오늘은 Camino de Santiago 일정을 시작한 지 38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그저께 저희는 생장을 출발하여 800km에 이르는 기나긴 여정을 소화하고 Santiago 대성당에 도착하였습니다. 어제 하루는 그간에 쌓인 피로들을 풀기 위하여 하루를 충분한 휴식과 함께 보냈습니다. 38일째인 오늘은 저희들은 Santiago에서 대서양의 끝단인 피니스테라를 향하여 또다시 약 120km에 이르는 장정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Santiago에서 Negreira라고까지 하는 도시까지 약 22.5km의 예정입니다. 여기서부터는 그동안 저희가 이동하였던 까미노 프란세스와 같은 표지가 그렇게 많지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제 저희는 Santiago 대성당을 뒤로하고 오늘의 목적지인 Negreira를 향하여 이동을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Santiago 대성당을 찾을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구시가지의 모습이 영화에서나 보던 중세시대 마을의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Santiago 대성당을 벗어나서 조금 전에 저희는 표지석에 피니스테라까지 89km, 무시아까지 86km라고 적혀있는 표지석을 보았습니다. 저희는 오늘 내일 그리고 모레 무시아를 먼저 가고 4일째 무시아에서 피니스테라까지 가는 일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총 여정은 120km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Negreira로 향하는 중에 Santiago를 빠져나와서 오르막길을 한참 걸어서 지금 이동 중에 저 멀리 Santiago 대성당의 늠름한 모습이 눈에 띕니다. 여기서 보는 Santiago 대성당의 늠름한 모습이 정말 아주 멋있습니다. 순례객들이 현저히 줄었습니다. Santiago 대성당까지의 긴 여정을 마친 순례객들은 대부분 Santiago에서 대단원의 막을 내리지만 일부 순례객들은 저희와 같이 대서양의 끝단인 무시아와 피니스테라까지의 여정을 이어나갑니다. 일부 순례객들이 Negreira로 향하는 모습에 한편으로는 반갑기도 합니다. 하늘에 먹구름이 끼었다가 조금씩 걷히고 있네요. 비가 오지 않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조금 전에 아구아 페사다라고 하는 마을을 지나쳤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숲속길에 오르막길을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제 앞으로 애를 둘이를 태운 큰 유모차를 밀고 올라가는 남편과 큰 배낭을 짊어진 아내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며칠 전 Santiago de compostela에 오는 중에 애를 하나를 태운 유모차를 몰고 가는 커플을 보았습니다. 지금은 그 유모차에 배가 되는 큰 유모차에 아주 어린애와 두세 살 된 큰애를 태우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말 정신력에 존경의 존경을 표합니다. 오늘의 목적지인 Negreira까지 절반을 좀 더 지나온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지나온 마을의 이름이 Hola, 아구아 페사다였습니다. 마을 이름이 굉장히 재미가 있습니다. 굳이 영어로 번역을 하자면 heavy water 정도라고나 할까요? 비가 많이 오는 지역이 아닌가, 그래서 붙여진 마을 이름이 아닌가 나름대로 생각을 해봅니다. 제 앞으로 엄청난 인내력으로 유모차를 밀고 오르막길을 올라가는 커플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 고행의 여정을 끝나게 되면 저 부부와 애들에게는 정말 평생 잊지 못할 추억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존경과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저희가 오늘 이동하고 있는 Santiago에서 Negreira로 가는 길은 대부분이 숲속에 등산길을 걷는 것 같습니다. 지속적인 오르막으로 이루어진 산길을 이제 넘어와서 평지를 걷고 있습니다. 까르바요라고 하는 마을에 들어섰는데 여기서도 보니 갈리시아 지방의 전통적인 곡식 저장고가 아직도 있네요. 제 뒤쪽으로는 큰 유모차를 끌고 그 힘든 오르막길을 올라온 커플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여정이 그렇게 평탄한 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속적으로 오르막과 내리막을 반복하고 산길에 접어들면 오르막이 굉장히 길게 이어집니다. 작은 산을 하나 넘은 것도 같습니다. 까르바요에서 Negreira까지는 대충 약 7, 8km 정도가 남지 않았나 예상됩니다. 이쪽 마을은 대부분 포도나무를 꼭 담쟁이 덩굴처럼 쓰고 있습니다. 모든 가옥에 포도나무가 보이고 있습니다. <laughs> 포도나무가 저렇게 길게 자라는지는 처음 알았네요, 저도.
폰테 마세이라라고 하는 마을에 접어들었습니다. 폰테 마세이라 마을에 접어들자 아주 작은 폭포들이 눈에 띄어이고 강가의 물이 굉장히 시원해 보였습니다. 폰테 마세이라에서 오늘의 목적지인 Negreira까지는 이제 약 4km가 채 남지 않았습니다. 1시간 정도만 이동을 하면 저희는 오늘의 목적지에 도착하게 됩니다. 폰테 마세이라에서 오늘의 최종 목적지인 Negreira까지는 이제 채 4km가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여정은 저희의 숲속과 산속의 등산길을 가는 아주 흡사한 그런 여정이었습니다. Santiago 대성당을 출발하여 약 21km를 이동하였습니다. 저희는 지금 오늘의 목적지인 Negreira에 당도하였습니다.
Negreira는 오늘 여정 중 저희가 거쳤던 여러 마을 중에서 가장 편의시설이 많은 조금 큰 마을입니다. 오늘 38일차 Santiago에서 Negreira까지 가는 여정을 마치겠습니다.